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랑입니다. 야, <laughs> 오늘은 반 앞에서 시작을 해봤습니다. 문을 닫고 오늘 제가 할 거는요, 일단 해저 터널로 내려가서 스펀지를 캘 거예요. <laughs> 여기 아직도 공사 중입니다. 여기를 밑에를 두 칸으로 넓혀줬거든요. 여기 위에도 한, 한 칸씩 더 까줘야 될 것 같긴 한데 계단을 설치해가지고 손쉽게 내려갈 수 있게 했죠. 저기 끝까지 다 뚫기는 뚫었는데 중간에 보니까 스펀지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스펀지는 카메라 앞에서 해야겠다고 <laughs> 생각을 해가지고 <laughs> 아직 안 캐놓고 있었죠. 여기도 두 색, 두 칸 이, 이 곱하기 삼으로 파가지고 좀 넓게 만들어줬습니다. 나중에 말을 타고 다니던지, 야! <laughs> 얼음을 놓던지 하려고요. 바로 여기! 여기가 스폰지 있는 곳이라서 여기가 뭐, 어, 어떤 곳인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제가 스펀지도 처음 봐가지고 그냥 곡괭이로 캐면 되려나요? 되네요. 두 개. 야. <laughs> 야, 끝인가요, 설마? 진짜 스펀지밖에 없어요? 스펀지가 있는 이유가 뭡니까? 아, 이런 거 있네요. <laughs> 철 있네요, 철. 뭔가 좀 더, 좀 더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. 음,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살짝 그렇네요. 뭔가 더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없었네요. 끝이네요, 이게. 비료통을 다섯 개로 늘려줬습니다. 원래 세 개밖에 없었는데 이, 이 철을 좀 캐가지고 하퍼를 만들어줘서 상자로 들어가게끔 해놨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것도 다섯 개로 만들어줘서 옆에 더 나올 애들이 다 이쪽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쪽으로 다 들어오고 있고요. 그리고 타라, 말을 얻었어요. 말이랑 돼지를 좀 들여왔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뚫었어요. <laughs> 길을 이만큼 뚫어가지고 여기 말이 있다고 처음에 표시를 해놨었거든요. 이쪽에서 스폰 어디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쪽에 말을 데리고 오려니까 막 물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니어서 이쪽으로 아, 그냥 일렬로 뚫는 게 낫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여기에 일렬로 뚫었습니다. <laughs> 쭉 뚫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동물들 데려오는 용도로 쓸 거라서 그렇게 예쁘게는 안 꾸몄는데 그냥 이렇게 방치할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말이랑 돼지 몇 마리를 가지고 왔어요. 구해왔어요. 말. <laughs> 이제 이거, 이거 타고 다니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. <laughs> 저한테는 이제 그 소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혹시 타서 이쪽 내릴 수 있나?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마구간을 좀 지어야 될 것 같아요. 마구간이랑 그 동물들 살 수 있는 곳을 좀 몇 군데 지어야 할 것 같, 같습니다. 나중에 지으려고요. 과일나무를 심으려고 보니까 저희가 너무 좁은 거예요. 그래서 저기 있는 애들은 없애고 이쪽으로 옮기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기 있는 나무를 다 베고 저기에다가 과일나무를 심을 거예요. 나무를 베자. 어, 양이다. 양이다. <laughs> 이리 와요. <laughs> 저 지금 화관을 쓰고 있거든요. 이렇게 화관을 쓰고 있으니까 애들이 막 쫓아와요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봐야 되나? <laughs> 아이고, 어디 가는 거야? 저기에다가 가둬 놓읍시다.
이리 오렴. 여기야. 잘 따라오렴. 아, 화관 좋네요. 편하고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날 봐. 들어와, 들어와. 한 마리씩, 한 마리씩 들어와. 들어와요, 들어와. 말이 나갈 것 같은데. <laughs> 잠깐만. 들어가요. 들어갑시다. <laughs> 들어갑시다. 안 돼! 들어가! 어? <laughs> 어, 아, 아닌가? 이쪽으로 들어가려고. 아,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그랬구나. 됐다! <laughs> 양 두 마리도 넣어놨습니다. 이제 소만, 소랑 닭이랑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이쪽에 닭이 있었는데 크리퍼 폭발로 인해서 <laughs> 닭은 죽었답니다. 나무나 캐러 갑시다. 여기는 주방입니다. 주방을 좀 넓히면서 다르게 꾸며봤어요. 정말 주방처럼 우리 집을 좀 살짝 옮겨봤죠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주방이 새로 생겼고요. 오븐이랑 이런 것들 다 옮겨줬습니다. 그리고 원래 처음에 여기 들어오면은 있던 계단을, 중앙에 있던 계단을 다 없애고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새로 만들었어요. 너무 이거 너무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가지고 집이 좀 좁아 보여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옮겼고요. 여기 식탁 하나 만들었고, 여기는, 음, 다 똑같고, 여기에 상자를 만들어서 간이로 지금 넣어놓고 있죠. 위에는 뭐 달라진 거 없는 것 같네요. 타라! 허수아비 일, 이, 삼, 사. <laughs> 허수아비 네 마리를 이렇게 심어줬어요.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새들을 쫓아줄 거랍니다. 농작물을 잘 지켜줄 거예요. 착한 허수아비. 그리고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은, 뒷문으로 들어가면 벽난로가 있어요. 타라! 벽난로는 여기에다가 뭐 버릴 겸 <laughs> 버릴 겸 해서 설치를 해줬죠. 있었으면 좋겠다 좋겠다 하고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었답니다. 나중에 좀 더 꾸미면 꾸밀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식탁이 있는 곳 주방 식탁 사이에 뭐가 있죠? 내려가 볼까요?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쪽이 아니에요. <laughs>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이 아니에요. <laughs> 어디로, 어디로 가는 건가? 여기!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철 같은 걸로 해가지고 좀 예쁘게 해놨거든요. 이쪽으로 가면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나오고요. 여기 바다가 보이는, 여기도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, 음, 정자 같은 그런 걸 해놨죠. <laughs> 반대편으로 가면은 저번에 봤던 그 길이에요. 그 길을 이제 좀 더 다듬어가지고 살짝 예쁘게 꾸며봤고요. 여기 앞으로 가면은 어항 대신에 이렇게 <laughs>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것들, 호박 랜턴을 좀 놔줬고요. 여기 밑은 또 계속 거, 그쪽으로 가는, 다른 섬으로 가는 지하 터널이죠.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. 야, 야. <laughs> 다시 집으로 돌아갑시다. 이쪽으로 해서 오늘 밤 하룻밤 자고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한 것 같아가지고 여행을 떠나볼까 하거든요. 그래서 여행 물품을 챙겨놨죠. 뼈는 아까 그 얘한테서 얻은 뼈지만 다시 넣어놓고 여행을 떠날 겁니다. 일단 지도를 봐봅시다. 저희가 지금 집에서 옆으로 쭉 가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이쪽 밑으로는 가봤으니까 오른쪽 옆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 이쪽 옆으로 배를 타고 가면 되겠군요. 이쪽이군요. 아, 그리고 저희 집에다가 동물들 살 수 있게 동물 농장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 닭도 있고 말도 있고 돼지도 있고 크리퍼도 있죠. <laughs> 됐다. 양도 있고.
여기 좀 이렇게 둘레로 쭉 쳐가지고 좀 넓게 해놨고요. 여기다가 나무, 과일나무도 옮겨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과일나무 있는 겸 동물들도 있는 겸 겸사겸사 하고 있죠. 여기 보면은 조그만 축사 같은 게 있는데 돼지 한 마리를 어렵사리 넣었습니다. <laughs> 나오면 안 되니까 빨리 닫아주고요. 여행을 떠나봅시다. 이쪽이 맞나요? 맞는 것 같네요. 맞긴 맞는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배를 타고 떠나면 좋을 텐데, 그 전에 블루 백팩에는 제가 밥을 좀 넣어놨어요. 그래서 버거랑 이거 아침 식사 같은 거랑 포테이토 케이크랑 해시 이런 거 하여튼 만들어 놨고요. <laughs> 보라색 가방에는 비료들 그리고 좀 이런 거 저런 거 넣어놨습니다. 음, 지금 당장 안 쓸 것들을 살짝 넣어놓을까요? 이거랑 이거랑 합칠 수 있나? 합칠 수 없네요. 일단은 배를 타고 가야 되니까 배가 한 개는 좀 그래요. 그래서 두 개. <laughs> 두 개면 되겠죠, 두 개면. 이쪽으로 배를 타고 한번 나가봅시다. 이야, 됐다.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면서. 느려. <laughs> 이상하게 느리네. 잘 가고 있죠? <laughs>